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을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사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역마살 운에 구속된 사람이 석방되거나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하는 기회가 많고 영전하거나 승진하거나 이사하거나 해외 출장을 가며 연예인은 인기를 끌 수 있습니다. 바쁘게 움직여야 하고 돈 버는 수완이 좋으며 신출귀몰하여 해외에서 성공하며 수출입과 인연이 있고 국제결혼할 수 있습니다. 축제하기 위하여 이동이 빈번하고 재물복이 약하나 부부는 유정한 운입니다. 건강하고 복록이 두텁고 일머리가 뛰어나며 인품이 후덕하고 박학다식하고 계산이 빠르고 폼생폼사인 운입니다. 관심을 집중시키는 능력이 뛰어나며 활동적인 운입니다. 처덕으로 신규 사업을 시작하거나 금전회전이 잘 되고 취업을 하거나 승진이나 영전을 할 수 있습니다. 재산을 축적하고 처덕으로 경사가 있고 처의 사업이 잘 되거나 생활이 성실해지는 운입니다. 재물이 따르는 운입니다. 월급 외 수입이 있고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하거나 안정된 사업을 하다가 투기업을 하고 월주 정재는 이익은 많으나 동분서주하고 부업을 갖는 운입니다. 의식주를 위하여 노동을 하고 의료 및 식품에서 재산을 증식하고 특허나 발명으로 재산을 증식하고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데 좋은 사업 종목을 찾게 되고 아내의 도움으로 사업 방향을 정하고 사회적 신용을 얻고 후원을 받으며 금전운이 좋은 운입니다. 월주 정재는 양가의 처녀와 결혼하고 크게 발달할 수 있고 부귀를 누리는 운입니다. 사해충은 마음이 넓고 다정다감하고 조기에 관직을 맡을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가정 환경의 변화가 있고 계획을 변동하고 진로가 바뀌고 사고나 객사의 재앙이 있을 수 있습니다. 타향에서 고달프게 가족을 위해 일하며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별거를 하거나 이별할 수 있고 산만하고 결실이 없으며 질병과 과로가 다음해까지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직업이나 재산의 변동이 있을 수 있고 관재 구설을 겪거나 중개인이 필요하고 이동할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릴 때 학업이 부진하고 노인은 질병이나 신경통 또는 중풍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실속 없이 분주하고 행상을 하는 운입니다. 타인의 덕이 부족하며 인색해지는 운입니다. 과욕을 부리면 금전 출입이 많아도 축제하지 못하고 손실이나 과로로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형제, 자매나 동료로 인하여 분쟁을 겪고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고 아내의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는 모친 사업의 성패로 인하여 건강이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형제, 자매나 친우와 불화하고 공직에서 퇴직하고 여자 문제로 고통을 겪고 공부나 학문이나 발명에 태만하게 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안정된 수입으로 생활하다 질병이나 사고로 충격을 받고 좋은 직장을 권태로 그만두고 사업을 구상하다 피해보고 좋은 집을 이사하여 손해보고 타인의 감언이설에 속아 금전거래에서 손해보고 배신을 당해 손해보고 소화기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교통사고를 당하거나 사기나 도난을 당하여 손해볼 수 있습니다. 사악하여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절약하던 사람이 투기나 낭비를 할 수 있고 아내나 부친으로 인하여 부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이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재산으로 인하여 싸움을 할 수도 있습니다. 사해충은 쓸데없이 남의 일을 걱정하며 남의 작은 일이 크게 되어 손해보고 소심해지거나 유시무종하며 직장과 주거를 변동하거나 형벌을 받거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조난을 당하거나 해외에 이주하여 분주하게 사는 운입니다. 심장과 소장이 약하거나 방광이나 비뇨기계가 약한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역마살 운에 한 가지 일에 전념해야 성공할 수 있고 걱정이 많아서 노파심으로 잔소리가 심해지고 고독을 두려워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육친이나 친우와 나누어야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